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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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저 좀 살려주세요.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내려놓으세요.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쓰리엠 비투비 파트너십 쇼호스트 조은설 반갑습니다.
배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뭘 그렇게 가지고 놀고 계세요.
아, 네. 제가 너무 애정하는 큐비트론 투의 명성을 이을 큐비트론 쓰리 제품을 제가 좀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이미 너무나 유명한 큐비트론 투 절단석은 이제 단종입니다.
어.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성능으로 돌아온 큐비트론 쓰리 절단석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고객님들께서는 큐비트론 쓰리를 자주 만나게 되실 텐데요.
음? 네.
사 인치 또는 오 인치의 크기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금속 절단 작업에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네, 큐비트론 워낙에 유명했던 이유가 세계 최초의 정밀 성형 삼각 형태 입자 피에스지를 담았기 때문이었죠.
음. 그쵸. 네, 그 형태가 이렇게 삼각형 형태였다면 이번에는 비슷한 형태지만 정밀하게 조금 더 오목하게 재설계가 되면서 성능이 더욱더 우수해졌습니다.
음. 네, 어떤 점들이 업그레이드가 됐냐면요.
음. 네.
고객의 편의성과 또 작업 능률까지 향상이 됐다고 합니다.
어. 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절삭력뿐만 아니라 수명 또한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음. 오, 네. 그래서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속도도 빨라졌고요.
음. 어, 네.
절단 속도도 빨라졌고요. 또 절단 시간까지 단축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이 쓰리엠의 독보적인 기술, 세계 최초라고 말씀드렸죠.
음. 네.
그 입자 때문에 절단석 손상 방지를 시켜주고요. 또 수명 우수하다고 말씀드렸죠.
오. 네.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경제적이기까지 합니다.
와, 그러면 지금 절단석의 손상도 방지가 되면서 절단하는 그 물체도 아주 깔끔하게 절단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말인즉슨 유해 요소가 더욱더 줄어들었다 이기 때문에 발열도 적고요.
오. 네. 음, 네.
분진 노출도 감소가 되었습니다.
네.
안전을 위해서라도 사용하기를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위험을 최소화시킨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의 안전과 편의를 생각하신다면 큐비트론 쓰리 앞으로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사실 큐비트론 투 또한 너무나 제품이 우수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계셨는데 거기에 또 한 번 고민을 통해서 더욱더 성능은 up, 안전성도 업그레이드 시킨 제품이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믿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요? 음. 네. 네. 네, 지금 아마 이제 거의 큐비트론 투를 찾기 힘드시게 됐을 텐데 큐비트론 쓰리 지금 시중에 나와 있으니까 얼른 찾아서 미리 사용해 보시면 와, 확실히 좋아졌구나 라는 걸 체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우리 쓰리엠의 큐비트론 쓰리 절단석과 함께 여러분들 안전한 작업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 영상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